한국의 기독교 전파는 초기 성경 번역과 함께 여러 단계와 다양한 경로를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초기에는 1832년 프로이센 출신의 귀츨라프가 조선의 한문 성경을 전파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본격적인 전파는 1866년 영국인 로버트 토마스가 조선에 도착하면서 더욱 활발해졌으며 그는 결국 대동강에서 순교하였습니다. 1870년대에는 만주를 통해 선교 활동이 확장되었습니다. 스코틀랜드 장로교회의 로스가 만주에서 조선인들과 접촉하며 한글로 성경 번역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1879년 백홍준, 이응찬 등에게 최초의 기독교 세례를 주었습니다. 1882년 조미수호 통상조약 체결 이후 미국인 선교사들이 조선에 들어올 수 있게 되었고, 실제로 1884년 미국 감리교 선교사 맥클레이와 장로교회 의료 선교사 알렌이 입국하였습니다. 알렌은 고종의 신뢰를 얻어 제중원을 설립하는 등 의료와 교육을 통해 기독교를 널리 알렸습니다. 이후 1885년 언더우드와 아펜젤러 등이 입국하면서 본격적인 선교 활동이 시작되었고, 이들은 교육과 의료 사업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기독교를 소개하였습니다. 이 시기에는 배재, 이화, 경신, 정신 등 여러 기독교 학교가 설립되며 기독교는 사회적으로도 큰 영향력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특히 1894년 청일전쟁 이후 전통 유교의 한계가 드러나면서 기독교는 새로운 변화의 흐름을 이끄는 세력으로 부상하였습니다. 이 시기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에 입문하였고 독립협회와 만민공동회 등 민족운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였습니다. 20세기 초에는 사회적 불안 속에서 교회를 찾아오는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1903년부터 1907년까지 대규모 부흥운동이 일어났습니다. 이 부흥운동은 한국인의 심성에 깊이 뿌리내리게 된 계기가 되었으며 이후 일제강점기에도 한국 기독교는 민족운동의 중심축으로서 중요한 역할을 하였습니다.